안녕하세요 여러분, 길게가는 아빠입니다. 오늘은 칼로리 소모가 많은 다이어트 운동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즐겁게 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점핑잭 노 점프입니다. 자리에 편하게 서주신 상태에서 좌우로 이동하시면서 팔을 큰 원을 그리듯이 위로 잭해 주시는 이 동작이 바로 점핑잭 노 점프 동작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두 번째 동작은 슬로우 버피입니다. 이번에는 양손으로 바닥을 잘 짚고 자리에 엎드려 주신 상태에서 다시 발을 위로 올려서 천천히 스쿼트 만세 해주시는 이 동작이 바로 슬로우 버피 동작이 되겠습니다. 스쿼트 만세, 한 번 더 스쿼트 만세. 이어서 세 번째 동작은 컬 and arm raise입니다. 이번에는 양 다리를 본인의 어깨 넓이로 편하게 벌려주시고 양손으로 어깨 터치하고 사선으로 쭉 뻗어주시는데 뻗어주시면서 반대쪽 다리 엉덩이 쪽으로 차주시는 이 동작이 바로 curl and arm raise 동작이 되겠습니다. 네. 팔을 쭉쭉 뻗어서 몸 전신을 당겨주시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네 번째 동작은 점프 스쿼트입니다. 이번에는 양 다리를 본인의 어깨 넓이로 편하게 벌려주시고 이 무릎과 허벅지가 수평이 될 때까지 최대한 내려가 주시면서 버텨주시고 일어나 주시는데 일어나 주시면서 가볍게 점프 해주시는 이 동작이 바로 점프 스쿼트 동작이 되겠습니다. 네, 층간소음을 고려해 최대한 가볍게 뛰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어서 다섯 번째 동작은 스탠딩 바이시클입니다. 이번에는 양 다리를 본인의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 양손은 머리에 고정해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하체와 상체를 당겨주시는 이 동작이 바로 스탠딩 바이시클 동작이 되겠습니다. 네, 우리가 서서 할 수 있는 정말 좋은 뱃살 운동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동작은 마운틴 클라이머입니다. 이번에도 양손을 이용해 바닥에 잘 엎드려 주시는데 이 상태에서 무릎을 상체 쪽으로 번갈아 가면서 당겨주시는 이 동작이 바로 마운틴 클라이머입니다. 산을 오르는 느낌으로 하체를 상체로 당겨주세요. 네, 오늘 이렇게 준비한 칼로리 소모가 많은 운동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점핑잭 노점프 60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본인이 할 수 있는 속도로 따라와 주세요. 팔을 최대한 일자로 쭉쭉 뻗어서 큰 원을 만들어 주시면서 박수 쳐주시는 이 동작, 점핑잭 노점프. 비록 점프는 없지만 점핑잭과 같은 유사한 운동 효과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천천히 본인이 할 수 있는 속도로 익숙하신 분들은 조금 더 빠르게 따라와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천천히 호흡하시고 정리해 주시면서 이어서 두 번째 동작 슬로우 버피 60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손으로 바닥을 잘 짚어주시고 스쿼트 만세. 천천히 본인이 할 수 있는 속도로 스쿼트 만세. 익숙하신 분들은 조금 빠르게 따라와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스쿼트 만세. 천천히 본인이 할 수 있는 속도로 스쿼트 만세. 만세. 스쿼트 만세.
스쿼트 만세! 바로 천천히 호흡 조절하시고 이어서 세 번째 동작 curl and arm raise 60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양 다리를 어깨 넓이로 편하게 벌려주시고 60초 천천히 팔을 쭉쭉 뻗어서 당겨주세요. 뒷다리를 엉덩이 쪽으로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함께 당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벌써부터 몸에서 칼로리가 타고 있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호흡이 가빠오고 있죠?
It's the joy of the first steps of a child.
바로 천천히 호흡하시고 정리하시면서 네 번째 동작 점프 스쿼트 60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넓이로 편하게 벌려주시고 점프 가볍게 본인이 할 수 있는 속도와 층간소음을 고려해 따라와 주세요. 너무 무리하게 높이 뛰지 않으셔도 됩니다. 무릎에서 소리가 저처럼 많이 나시는 분들은 시작하시기 전에 스트레칭 많이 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얼굴에서 땀이 마구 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칼로리가 타고 있다는 증거이지요.
To break bread on another day. Always there to give you advice, help you find the wrong from the right. Even when you're not in their sight, you'll be alright. Just look at the big wide world we're living in. Yeah, just keep till you discover it.
바로 이어서 다섯 번째 동작 스탠딩 바이시클 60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넓이로 다리를 벌려주시고 천천히 본인이 할 수 있는 속도로 따라와 주세요. 익숙하신 분들은 조금 더 빠르게 따라와 주셔도 좋습니다.
본인이 할 수 있는 속도로 하체와 상체를 당겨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서서 할 수 있는 정말 좋은 뱃살 운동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칼로리가 아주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Look at the big wide world we're living in. Yeah, I'll keep running until I discover it. I know I've got
바로 이어서 마지막 여섯 번째 동작 마운틴 클라이머 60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엎드려 주신 상태에서 하체를 상체로 당겨주세요. 산을 오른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해주셔도 되고 익숙하신 분들은 빠르게 따라와 주셔도 됩니다. 배에 힘을 충분히 주신 상태로 하체를 당겨주시는 게 중요한 동작이라고 하겠습니다. 우리 몸의 칼로리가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Joy of the first
얼굴에서는 땀방울이 떨어지죠.
It's the joy of your great grandmother's smile.
산을 오른다는 느낌으로 하체를 상체로 당겨주세요.
We came a long way, but we ain't slowing down. We got a strong pace. No, we ain't losing ground. We won't give up and we won't turn around. No. Look at the big wide world we're living in.
바로 네, 오늘 이렇게 칼로리 소모가 많은 운동을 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